안녕하세요. 포마석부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우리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어, 주어진 새롭게 생성된 함수가 어, 미분 가능한 것 찾기인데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정확하게 미분 가능에 관련된, 미분 가능성에 관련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에 관한 정확한 이해가 있다라고 선생님이 믿고 그다음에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길 바래. 좀 어려워요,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설명한다. 출발해보자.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함수 에프엑스는요, x equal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밑줄 쳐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놈이요, x equal 영에서 연속이래. 연속인데 근데 미분은요, 미분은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불가. 미분 가능하지 않아. 이건데 이거를 좀 수학적으로 쓸 수 있어야 돼. 자, 일단 우리 함수의 연속성에 배웠던 거 노란색으로 봐요. 노란색으로 에프엑스가 x equal 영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이 얘기가 다음과 같죠? 일단 limit x가 영의 왼쪽에서 하나씩 다가갈 때 에프엑스요. 즉 영의 좌극한, 이건 좌극한이야. 좌극한. 잘 모르면 써 밑에다가 좌극한, 영의 좌극한 값이 존재하고요. limit x가 영의 우극한 값도 존재하고요. 그리고 에프 영 값, 함수값도 존재하면서 이것이 몽창 다 같아야지만이 연속인 거지. 그러니까 연속 조건은 이걸 말하고 있는 거라고. 그쵸? 따라서 이걸 좀 축약시키면 여기 있던 두 놈은요, 사실은 이거죠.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는 얘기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영으로 갈 때에 극한값 영일 때 극값 존재, 함수값 존재, 이것이 같다. 얼마인지 모르지만 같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영일 때의 극한값 존재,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존재하고 같아야 되는 게 극한값 존재, 영일 때 함수값 존재. 이것이 또 같아야지만이 연속이다. 여기 연속 조건. 그쵸? 그런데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연속인데 미분이 불가능해. 여기다가 하나 추가돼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다 이거지. 그치? 자, 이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요. 이걸 좀 써보면 얘는요, 이제 limit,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얘인데 h의 왼쪽 h 영의 좌미분계수 h분의 f, f 영일 때죠? 영 플러스 h 빼기 에프 영 이래도 좋고요. 영 플러스 h 어차피, 이게 어차피 에프에이치니까 지워버리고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 영 이 값과 limit h가 영의 오른쪽으로 갈 때, 그쵸? 우미분계수죠. 써놔. 영일 때 영의 좌미분계수 f y equal 에프엑스의 영의 좌미분계수, 영의 우미분계수요.
이것이 이것이 같질 않다고. 선생님, 아예 그냥 이런 게 존재하지 않을 수 있나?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연속이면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이 각각은 있지만 같지 않다. 한마디로 이 얘기를 줄였으면은요. 줄였으면은 f 영값이요. 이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f 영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야. 우리가 정할 수 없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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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 불가능한 얘기거든. 그렇지? 그래서 주어진 이제 문제를요, 우리가 아, 미분법을 알고 있다면 간단히 풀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간단히 푸는 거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정확히 해석하는 것도 보여주도록 할게. 간단히 이렇게 푸세요. 자, 기역부터 출발해보자. 간단히 일단 풀어보자. 간단히. 기역. 어, y equal x 곱하기 에프엑스요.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 이거는 영일 때 미분 가능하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 약식으로 미분법을 안다면 다음과 같이요. y prime은요. 앞미분 뒷곱 더하기 뒷미분 앞곱. 우리 y를 지엑스라고 하자. 그쵸? 이게 설명이 좀 피곤하니까 y를 지엑스라고 한 다음에 문제의 요지는 이거지. g prime 영이 존재하냐 이거야. g prime 영이 g prime 영이 존재하는 걸 찾아봐라 이런 거예요. 그쵸? 문제의 핵심은. 그죠? 자, 무조건 y 여기 또 y를 지엑스라고 할게. 그럼 봐요. g prime 영 미분해주면 g prime x는요? 앞미분 뒷곱 더하기 얼마야? 뒷미분 앞곱 해서 이렇게 돼요. 그쵸? 자, g prime 영 영 넣어주면 에프 영이죠? 더하기 영 곱하기 f 영인데 잘 봐. 여기 있던 에프 영이요. 요 에프 영은 에프 영은 존재해요. 여기 존재, 이거, 이거 K라고 할까? K라고, K로 존재. 그런데 이게 지금 f 영이 존재하지 않는 얘기는 이런 얘기거든. 요 놈이 만약에 P라고 하면 이 값이 좌미분계수가 P, 우미분계수가 Q, 피큐 값이 지금 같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피큐 값이 같지 않다. 왜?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능하니까. 선생님, 그럼 아예 그냥 좌미분계수가 영일 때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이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샥 이렇게 점근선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그러면 존재하지 않죠. 그렇죠? 근데 연속이란 말이 빠지면은요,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성립하지 않아. 근데 지금 연속이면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다. 뭔가 있긴 P값, Q값 있긴 있는데 이것이 일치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 이것 때문에 f 영 값을 정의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이게 지금 정의가 되지 않는데 뭔가 있긴 있는데 그게 앞에 누굴 만났어? 영을 만났어. 영 곱하기 무엇이면 영이죠. 그러니까 이제 죽어버려요. 죽어버리고 에프 영 값 K 따라서 g prime 영은 존재합니다. 얼마로요? K로 존재한다. 따라서 기역 옳아요. 미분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야. 뭘 이용한 거야? 미분법을 이용한 거지. 니은 한 번 더. 니은. 니은도 마찬가지. 아, 니은은 y를 지엑스라고 할게. 지엑스는 x제뿔 에프엑스요. y는. 지엑스는요?
x분의 일 곱하기 에프엑스요. 이거 잠깐 볼까? 얘도 마찬가지로 g prime x 달려가자. g prime x는 앞미분 뒷곱 더하기 뒷미분 앞곱 이렇게 돼요. 그쵸? 앞미분 뒷곱, 뒷미분 앞곱 다 알겠죠? 그쵸? 자, 이 상태는 이제 g prime 영 값인데 x 영 넣어주니까 영 넣어주면은요, 이 곱하기 영 곱하기 에프 영 더하기 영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f prime 영 이렇게 돼요. 그쵸? 봤더니 얘는 어차피 영이 있으니까 다 날라가. 영이야, 영. 그쵸? f prime 영인데 따라서 지금 g prime 영을 구해봤더니 일 곱하기 f prime 영인데 얘기했잖아. 이게 지금 정의가 안 돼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정의가 안 돼 있죠. 그래서 안 돼 있기 때문에 g prime 영도 정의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g prime 영이 정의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gx 주어진 y는요, 영일 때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그쵸? 가능하지 않다고. 그치? 지금 문제에서 뭘 찾는 겁니까? 가능한 걸 찾는 거니까 기역은 옳고 니은은요, 틀려요. 디귿, 디귿은 y equal 일 마 엑스 삼 에프엑스. 야, 디귿 하나 써야겠네. 디귿은 자, gx equal 이번엔요, 일 마이너스 엑스 삼승 곱하기 에프엑스 육 얼마 일 이렇게 돼 있죠. 그쵸? 맞나? 이제 잘 까먹어서 일 마 엑스 삼승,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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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야, 이거는 하나 선생님이 어, 적어줄게. 몫의 미분법을 알아야만 좀 되는 건데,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렵지, 그치? 니들한테. 아, 곱셈 미분법은 알겠는데, 몫의, 몫의 미분법 정리해줍니다. 봐요. 에프엑스, 지엑스 이렇게 나눗셈 형태, 이거를요, 요 놈을, 요 놈을 이렇게 미분해준 것, 공식 외워주세요. 자, 분모 제곱, 분모를 제곱하고요. 다음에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다음에 분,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다시 한번 익혀볼까? 이게 공식이야. 미분법 공식인데 이건 몫의 미분법입니다. 뭐라고요? 몫의 미분법. 따라서 다시 한번 어떻게 미분하냐면 몫, 나눗셈 형태 미분, 분모 제곱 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마이너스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이렇게. 다시 한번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마이너스 분모 미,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다시 한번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다시 한번 제곱, 분모 제곱, 분, 아, 다시 왜 발음이 왜 이래? 분모 제곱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한 다음에 마이너스 분, 다시 분자 미분 곱하기 분모 마이너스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어? 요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요, g prime x 구해주면 다음 것 같아요. g prime x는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분모 제곱합니다. 일 마 엑스 삼승 에프엑스. 분모를 통째로 제곱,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곱하기 분, 분모인데 분자는 미분하면 영이니까 이거 곱하나 마나죠. 끝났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다음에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분모 미분해주면 이거 미분해주면 음, 얘는 영이고 이거, 이거 미분, 어, 마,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끄집어 내버리자. 내버리고요. 안 미분 뒷곱 더하기 뒷미분합곱 이렇게 돼요. 그렇죠? 이게 뭐야? 이게 분모 미분한 거지. 마이너스 끄집어내버리고 요거 미분, 이건 미분하면 영이니까 분모 미분 곱하기 분자 일은 곱하나 마나. 이게 G'X입니다. 따라서요. G' 영이죠. G' 영은 x에 영 넣어주는 건데 영 넣어주면 어떻게 돼? 영 넣어주면 이거 날라가 버리지? 음, 영, 얘가 영의 삼승은 영이니까 날라가 버려. 날라가 버리고 일의 제곱 일. 어. 됐어요. 영 넣어주면 이거 날라가 버리죠. 영 날라가 버리고 영은 이거 날라가 버려요. 영이에요. 그렇죠? 일분의 영은 영이잖아. 따라서 영이라는 값으로 존재하죠. 그렇죠? 이건 미분 가능합니다. 디귿. 그렇죠? 이렇게 일 단락 해서요. 기역 디귿이 영일 때 미분 가능한 함수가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아, 어, 이 주어진 조건에서 자, 영일 때 극한값 존재, f, y equal 에프엑스의 극한값, 영일 때 극한값 존재, 다음에 영의 함수값 존재. 근데 f' 영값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는 형태가 뭐냐면은요, 각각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는 있는데 근데 그것이 같지 않은 거지. 그치? 이 상태에 대해서, 이 상태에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지금은 공식을 써서 그나마 좀 간단하게 풀었던 것. 자, 지워버리고 이제. 지워버리고, 얘도 지워버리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해설 수 있는 게 이제 공식이 아니라 도함수의 정의, 미분계수의 정의로서 한번 파악해봐라 이런 거잖아. 그쵸? 그래서 그것도 잠깐 보여줄게. 어? 잘 봐. 자, G' 영이 존재하나 안 하나 이걸 구하러 갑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 영 플러스 h니까 바로 fh 빼기 에프 영 이렇게 할게. 자, 정리해주면요. 아, 이거 영이 아니지. 여긴 g죠. Sorry. 큰일 날 뻔했네. 그쵸? 당연히 지엑스니까 G'H요? 지영이죠. 그쵸? 이렇게. 그쵸? 따라서 limit h가 제로 갈 때 이제 이놈 계속 쓸 거야. 얘는 계속 쓸 거니까 그만 한 번만 써줄게. 바로 이거 계속 쓸 거다. 그치? 계속 사용하면 되겠고. 이게 G' 영의 정의니까. 그치? 됐어요? 따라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만약 기역 같은 상태라면은 지에이치가 h 곱하기 에프에이치예요. h 곱하기 에프에이치. 빼기 지영은요. 지영은 영 넣어주면 영 곱하기 에프 영인데 에프 영은 k로 존재하고요. 영 곱해주면 영이니까 쓸데없이 이렇게 돼요. h 약분 되겠죠. 따라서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에프에이치만 남게 돼. 누가? 누가 이게 지금 G' 얼마? 영이죠. 그쵸? 이것이 이거라고. 근데 이거는요, 영일 때 극한값 있다 그래서 없다 그래서 에프엑스요. 여기 이렇게 존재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영일 때의 극한값 이렇게 뭔진 모르지만 존재합니다. 그 값이 바로 G' 영이다. 따라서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해설서에 나와 있는 거겠죠. 그쵸? 정의대로 푸는 방법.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한번 더 해볼까? 이제 다시 또 여기서 지엑스가 이거일 때 이제 G' 영을 써보면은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항상 이거니까 G' 영은요. 그쵸? 어? 도함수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하여 h분의 지에이치는 이번엔 h 창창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h제곱 플러스 얼마 일 곱하기 에프에이치 이렇게 돼요. 그쵸? 다음에 마이너스 지영은요. 영 넣어주면요. 영의 제곱 영이니까 일만 남죠. 일 곱하기 에프 영 이거에 낫겠네요. 그쵸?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흔들리는 게 뭐가 흔들리는 거냐면 이리 와봐.
이런 것들 흔들리지 않는데 이런 비율은 지금 흔들리고 있죠. 이 값과 이 값이죠. 영일 때 왼쪽 오른쪽이 흔들려. 그래서 이건 지금 반례를 보여주고 있는데 영일 때에 이거를 보여주는 방법, 일반적인 거니까 특수한 경우에 에프 영이 영일 때도 되겠죠. 에프 영일 때 영일 때 한번 반례 찾기죠. 예, 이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어렵죠. 에프 영이 영일 때, 영일 때를 없애주는 이유는 이리 와봐. 에프 영이 하면 여기가 영, 영이 되니까 매우 간단해져. 그렇죠? 이게 원점을 지날 때야. 주어진 함수가 원점을 지날 때. 매우 간단해. 영, 영 해주면은요, 지금 뭐가 성립하지 않는 거야? 지금 성립하지 않는 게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이때 좌미분계수와 limit h가 영의 오른쪽, 그 다음에 h분의 에프에이치죠. 즉 영일 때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다라는 거거든. 이게 미분이 에프 영이 영이면 이리 와봐. 아까 이쪽이 영, 영 간단히 없어져 버리고요. 요 형태의 영일 때 좌미분계수와 영일 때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다. 지금 이렇게 에프 영을 영이라고 한 예로 살펴보면은요, 요게 지금 같지 않은 상태인 거라고, 문제 조건에 의하여. 그런데 봐, 이제 에프 영이 영이면 이거 영이니까 없어져 버리죠. 이거 쓸데, 쓸데없고. 이 상태에 이제 넣어주면 어떻게 주어진 G prime 영은요? H분의 에프에이치인데 얘는 영 넣어주면 어차피 일로 가는 거니까 떼어내버리면 limit 이렇게 돼 있잖아요. 다음에 여기는 H제곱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치? 이 상태인데 이게 영의 좌극, 좌, 영의 좌, 좌측, 좌미분계수일 때의 값과 우미분계수일 때의 값이 다르다고. 영일 때는 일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것이 지금요, P라고 하면요, 이게 영의, 아이, 써볼까? 이거 두 가지 나눠서, 이거 두 가지 나눠서 limit H가 영의 우미분계수일 때의, 아, 좌미분계수일 때로 얘기하면은요, 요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영으로 가고 일로 가고요. 얘가, 얘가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왼쪽이 P라고 했죠? 얘는 P예요. P. P. 얘 갔어요? 그런데 얘가 만약에 영의 오른쪽에 다가오고 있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당연히 요 놈은 어차피 일로 갈 거고요. 요 놈이, 요 놈이 영의 우미분계수일 때는요, Q라고 다르다고 조건이 다르다고 돼 있으니까 얘랑 얘랑 같지 않기 때문에 영일 때에 미분계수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즉 에프 영이 영이다. 원점 지난 상태에서 이걸 간단히 떨고 놓고 봤더니 성립하지 않고, 당연히 성립하지 않는 경우는 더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아, 그렇게 일 단락 이렇게. 그쵸? 이 부분이 좀 어렵죠. 그쵸? 이해 갔죠? 됐어요? 저 비율에서요, 저걸 없애가지고서 어, 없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 없어지지 않는 것들, 그거를요, 어떻게 없애? 그냥 반례 에프 영이 영일 때 원점 지날 때에 주어진 조건식, 이게 지금 같지 않은 거니까 이걸 이용해서요, 요 놈이 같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게 반례. 디귿 가자. 디귿도 마찬가지지. G prime 영이죠.
얘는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아, 지에이치요. 지에이치는 여기다 h 넣어주면 일, 아, 좀 길다 이거, 그쵸? h분의 일 넣어주면 일, h 넣어주면 h 삼승 곱하기 fh 분의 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지에이치야, 지에이치. 빼기요. 지영은요? 지영은 제로니까요. 일이니까 일 이렇게 되네. 그치? 정리해줄게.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얘는 통분시키면요. h분의 일마 h 삼승 곱하기 fh 해놓고요. 얘가 일마 h 삼승분의 에프에이치니까 일, 일은 지워지고요. h 삼승 곱하기 fh 이렇게 남아요. 이거 두 개 통분한 거야. 통분. 통분해준 다음에 분자 올려주면은요. 일 빼기 일은 지워질 거고 마마는 플러스 바뀌어서 이렇게 남는다. 그쵸? 에이치에이치 곱해주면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 일마 h 삼승 fh 이것분의 h 삼승 좀 올라가라. 그 다음에 곱하기 fh 이렇게 되겠죠. 그쵸? 좀 길지? h 하나 영 되니까 날려버리고 날려버리고 이 상태 이 상태 그쵸? 이 상태 그쵸? 이 상태 이 상태인데 자 주목 없애자. 이 상태인데 봐. 영으로 갑니다. 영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영이니까 뭐 상관없이 존재하지만 영이니까 일로 가죠. 분모 일로 가요. 영, 영 곱하기 에프에이치는요 존재하죠? 근데 영 곱하기 뭐였죠? 영이니까 일분의 영. 얘는 항상 영이기 때문에 영이라고 하는 미분계수 계수값 같잖아? 아까와 똑같이 참인 걸 알 수 있겠다. 어? 존재한다고. 됐어요? Good. 자, 돌아와서 이 부분 좀 어렵죠? 어려운데 다시 다시 거의 끝판왕이야. 미분, 저 미분계수, 도함수의 정의 뭐 이런 것들. 그쵸? 자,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존재하면서 몽창 같다. 한마디로 영일 때 극한값이 있으면서 함수값도 있고 그렇지 같고 약간 K라고 놓을까요? 이것은 보장되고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예컨대 첨점, 뾰족한 점, 뭐 절대값 함수 이런 거야. 특정한 뾰족한 점. 이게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능한 거잖아. 그게 뭐냐면은 연속이긴 한데 영일 때의 좌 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다. 얘랑 얘랑 존재하면서 같지 않다. 이걸로써 F란 영이 어? 성립하지 않는 거라고. 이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기역, 니은, 디귿을 이제 조사해봐라. 영일 때 이런 이야기인데 첫 번째 선생님이 설명했던 방법이 뭡니까? 우리가 미분법을 알고서 곱셈 미분법, 몫의 미분법을 알고서 미분법을 통해가지고 적어놓은 상태에서요. F 영이 남아있냐 안 남아있냐, 그쵸? 그걸 가지고서 미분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를 파악해주는 게 더 쉬워. 그게 더 쉬웠었고 그 방법이 이해가 됐다면 다음 한 발 더 나가서 정의대로, 원래 정의대로 푸는 게 맞아. 그쵸? 정의대로, 이 정의대로 그대로 영일 때의 미분계수 정의 그대로 넣어본 다음에 넣어본 다음에 해당하는 값들이 존재하냐 또 이렇게 존재하지 않느냐, 어? 좌우가 틀리면 다르면 존재하지 않는 거죠. 존재하느냐 이걸 조사해서 정답을 확인할 수도 있겠지. 두 가지 방법 다 꼼꼼히 정리해 두기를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